자, 오늘 해볼 게임은 본격 정리 로그라이크 백팩 히어로입니다. 자, 예전에 디아블로 할 때 참 때문에 인벤토리를 정리하고 그랬었잖아요. 그것만 하는 게임이라는데 바로 한번 가봅시다. Let's go. 당신은 던전의 중앙 깊숙이 숨겨져 있는 고대의 치즈를 찾기 위해 던전을 정복해야 합니다. 당신의 무장은 그 마법 가방이 전부입니다. 당신은 오직 소수만이 무사히 귀환했다는 던전으로 향합니다. 나를 클릭하세요. 모든 아이템을 가방에 넣어 다음으로 진행하세요. 아이템을 들고 있는 동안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 방향키를 눌러 회전할 수 있다. 오케이. 전투 중에는 아이템을 클릭해 사용할 수 있다. 이게 에너지, 요게 에너지인가 봐요. 요게 1 적혀있는 거 보니까. 아, 에너지네. 요걸 먹고 접해 그냥 이겨버리고 4개의 칸을 선택해. 뭐가 좋은 거지? 나중에 다 어차피 다 늘릴 수 있겠죠? 아무 행동도 하지 않을 예정. 꿀의 저주? 피가 적으니까 둘, 샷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샷. 아, 이거 자리 차지하니까 먹고 접합시다. 그냥 눌러봅시다. 뭐야? 아, 그냥 가져갈 수 있나봐요. 좋은데? 액세서리 하나마다 피해를 2 얻습니다. 이걸로 죽여보자. 아, 오케이. 그럼 얘 대신 얘를 쓰면 되겠네. 이제 안에 벽돌이 들었대요. 당근에서 샀나? 가방이 벌써 없는데? 뭐야 이 개똥 같은 가방. 이거 뭐야? 오늘은 뭐가 있나 볼 텐가? 상인이야? 아, 이거 팔 수 있네. 10원. 팔아 팔아. 안 쓰니까. 아, 여기 가봅시다. 열쇠로 열어볼게요. 오늘 연다. 과연? 뭐야 이거? 보라색 에너지. 사선으로 아이템이 있을 시? 어? 뭔 말임? 사선으로 아이템이 있으면 안 된다고? 아, 여기까지 다? 에반데? 이거 조금 생각을 해봐야겠는데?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에너지 늘려주는 거면? 아, 여기 층이 나와있네. 2층입니다. 꽃게. 얘를 일단 접해야 돼. 7의 피해. 그러니까? 아, 이걸 써야 되나? 아닌데? 이번 차례에서 에너지 사용량을 1만큼 증가시킨다. 뭐 한 거야? 이 아이템이 이번 차례에 마이너스 1의 피해를 입힙니다. 이게 무슨... 아, 사용하면 이제 줄어드는 거구나. 아, 이런 식으로. 아, 별로네? 6이 된 거고 한 번 더 때리면 또 1 줄어들어서 5가 되고. 되게 별로네? 에너지 사용량을 1만큼 증가시킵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왜 안 늘어나? 이게 최고네 이거. 0코스트짜리. 어? 사파이어. 오, 무기에 1의 피해를 더해준대요. 잭 클리버? 위에 있는 중식도가 사용된다? 머릿속에 뭔가 이해가 된 것 같은데? 위에 있는 중식도가 사용된다? 아닌가? 이해가 안 됐나? 일단 요거 챙겨갈게요. 아, 이것만 잘 쓰면 어떻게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것만 어떻게 잘 쓰면. 상하 좌우 이게 최대인데?
이거는 여기다가. 그리고 이 위에 중식도를 놓으면은 얘는 에너지를 2를 먹지만 중식도도 공짜로 쓸 수 있다는 거지. 중식도 공격력이 몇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좋아요. 지금 이거 나쁘지 않아. 아, 이거 액세서리야? 아, 그럼 얘 또 공격력이 올라가고. 아, 대장간 필요 없고. 나를 클릭하세요. 뭐야, 처음으로 배워봐요 지팡이. <laughs> 스스로에게 2의 재생을. 아, 마법의 기초를 가르칠 때 매 차례에 한 번 사용한 8의 피해. 이거 팔아야겠다. 어디다 팔지? 상점. 이 아저씨가 세게 때리려 그러네 날. 일단 요거 하나 주고, 곰인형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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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 자식아 7을 막아주고 얘를 하나 둘. 아, 못 죽이네. 이런. 회복. 차례가 시작할 때 6의 체력을 회복한다고? 빨리 죽이자. 오케이. 그냥 죽이면 되겠죠? Good. 와, 뭐야 이거. 마법사의 로브. 귀한 거 나왔다. 와, 귀하네. 부들부들 buckler. <laughs> 피해를 입을 시 방어를 9 추가한다고? 이거 뭐야. 방어를 2 추가합니다. 마나 네트워크에 마나를 이만큼 추가합니다? 무슨 말이지? 오케이. 물음표. 속임수는 없습니다. 오, 뭐야 이거. buckler가 떨어지는 곳에 있는 아이템을 준다고? 오, 여왕 중식. 오! 대각선으로 인접한 모든 중식도가. 오? 응? 전설적. 아래에 있는 중식도의 50%의 추가 피해를 더합니다. 귀함. 꿀의 저주. 스스로에게 2의 감속을 입힙니다. 사용 시 파괴된다고? 진주. 두 칸 떨어져 있는 무기들에 플러스 4의 피해가 더해진다. 이 세 개 중에 하나만 먹어도 좋겠는데? 그러면 약간 이런 식으로 놔볼게요. 어떻게? 아, 어디가? 안돼! 아, 안돼! 아, 나와! 튀어나와! 아, 안돼! <laughs> 이게 뭐야? 모든 적에게 2의 피해를 입혀? 손에 맞는지 껴보라고? 글귀 사용 시? 아니 뭐야, 꽝이야. 씨. 짜증스. 이거 뭐야 얘. 586 딜 왜 이렇게 세 너. 흑담비는 공격적인 포식자입니다. 그래, 내가 더 세지 않을까? 이 자식아? 뭐야? 보스인가? 이 자식. 아까 곰돌이네? <gasps> 데미지 18이야? 왜 이렇게 세? 이건 뭐야? 투사체로부터 받는 5의 피해를 더 입힌다고? 23? 그럼 일단 방어를 하고 접해.
이렇게 좁혀줍시다. 깼는데? 뭐야, 너무 쉽잖아. 어이! 아! 아니, 또 나오는 건 하체 운동을 빼먹는 날이 없대. 다리맨. 아, 얘네 다 얘가 머리야. 아, 안에 이렇게 귀요미들이 들어있었구나. 내가 명령한다. 내가 대장이야. 내가 이 던전 주인이야. 이 자식. 얘를 왜 못 때려? 오케이, 오케이. 먼저 죽이라는 거지? 원하는 대로 해주지. 이거 뭐야? 3의 신속을 모든 적에게. 아, 모든이라고 하면은 다 이렇게 입혀주는구나. 아, 다음 한 번의 공격 동안 피해를 입지 않습니다. 그렇다면은 요걸로 줄여주고, 요걸로 좁혀주고, 야! 야! 이겼습니다. 여기 좋다. 여기 하나 뚫어주면은 한 칸밖에 안 죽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다 놔주면 대각선이, 그러니까 이 세 칸, 이 두 칸이 다시 살아요. 뭐야? 에너지를 얻는다. 이런 것들도 좋은 거 아닌가? 모든 방패에 다음 효과가 부여된다. 사용 시 상하 좌우로 인접한 모든 무기가 사용된다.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방패를 쓰면 상하 좌우 얘네가 다 사용된다는 거 아니야. 이제 6층이네요. 깊은 동굴 종장. 뭐야? 끝이야? 보스전이야? 몇 층까지 있는 거야? <gasps> P 425 뭐야? 일단 이거 쓰고 이거 좁해. 이제 화내려나? 화났어. 적을 소환할 예정. 11. 이걸로 때리는 게 낫지. 생각보다 쉬운 것 같은데? 어? 에? <laughs> 아이씨. 에? 9? 13? 이렇게 해주고 본체만 줘. 나 한 놈만 패. 좋아, 잡았죠? 난 한 놈만 패. 도망간다. 나이스. 깼다. 아, 쉽네. 아, 쉬워. 뭐야? 아이템 또 줘? 아, 나 이 미쳐. 모든 무기에 500%의 추가 피해? 아! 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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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미친 거 아니야? 사용 시 아이템은 파괴됩니다. 아? 잠깐만. 모든 무기 사용 시 아이템이 파괴된다고? 아. <laughs> 와, 큰일 날 뻔. 와. <laughs> 어쩐지 너무 좋더라. 와, 파산할 뻔했네. <laughs> 사용 시 상하 좌우로 인접한 무기들이 이번 차례에 플러스 3의 추가 피해 3씩 점점 올라가는 건가? 얘가 공격력을 깎지만 얘가 또 공격력을 2씩 계속 올라가는 거죠. 오히려 위에 있는 중식도가 사용된다. 그러니까 이걸 쓰면은 이게 발동이 되면서 위에 있는 중식도가 사용돼. 그래서 얘를 발동시켜. 얘가 상하 좌우 이 세 개를 또 발동시켜. 근데 얘가 이거를 또 발동시켰기 때문에 이거는 또 얘랑 얘랑 얘를 발동시켜. 근데 얘를 또 발동시키면 얘가 또 이거 어? 그러니까 이 중식도들이 무한으로 써지는 거 아니야? 얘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조합하는 거 아닌가? 나는 그럼 끝난 건데? 첫 판에 뭐야, 막판인데? 900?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방패를 한번 딱 쓰면요. 그러고 나서 데미지가 또 올라갔어. 그리고 한 번 더 쓰면, 그러니까 이걸 한 번 쓰면 얘가 이렇게 발동을 시켜가지고, 이거 보시오? 보시죠? 보시오잉? <laughs> 141 남았어요. 어? 얘 왜 5의 피해밖에 안 입혀? 종료 눌러주고. 그럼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들어가 이 자식아! 끝난 거야? 자, 이렇게 가방 정리 로그라이크 백팩 히어로 엔딩을 봤습니다. 여기에 수수께끼의 상황이 있습니다. 아, 치즈 찾았어. 당신은 단 위에 황금 톱니바퀴를 발견합니다. 손을 뻗으니 하늘로 승천합니다. 당신의 기계가 오데리아를 복원할 겁니다. 이건 당신의 새로운 기계들의 시작일 뿐이에요. 무제한 모드로 계속하기? 달라진 게 없는데? 100층이라는 숫자가 나한테만 특별한 거야?